문제에서 ax승이랑 음, 얘를 x승 한 것까지, 얘를 x승 한 것까지 해서 치환한 거 그냥 아예 통째로. 그래서 a 나온 거고 a분의 일 나온 거야 그게. 요거 이해돼? 백팔십육 번은 이 플러스 루트 삼의 x를 a로 취급했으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의 x도 역수니까 a분의 일 나온 거야. 그래서 이거 몇 차 방정식이야? 그냥 일 차 방정식, 일 차 방정식. 일 차 방정식. 근데 물론 이제 분모가 a가 있으니까는 일 차 방정식이라고 얘기하기 좀 뭐하고 저걸 a로 곱하면은 나중에 이 차로 바뀌죠. 여기 a로 곱하면 이렇게 이게 바뀌잖아. 됐어요? 음. 그러면, 그러면 이 a가 안 나오는데 선생님? 아, 이거 뭐야, 이 차 방정식에서 안 나오면 어떻게 돼? 근의 공식 써야지. 근의 공식. 자, 짝수 공식 쓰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나오겠네. 삼. 응? 근의 공식 쓴 거야. 그러면 a가 뭐였어? a가 이 플러스 루트 삼의 x잖아. 응? 그러면 하나는 이 플러스 루트 삼 나오죠. 답이 두 개 나왔으니까는 두 개 쓰자. 이 플러스 루트 삼의 x는 또 하나는 뭐 나왔어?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나온다고. 여기서 만족하는 x는 일 나오겠지. 여기서 만족하는 x는 일 나오고 여기서 만족하는 x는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역수관계라고 했으니까는. 요거 요렇게 푸는 거야. 백팔십육 번은 잘 봐도, 응? 알겠지? 응? 또 걸리적거리는 거 백구십 번, 백구십일 번 어때요? 백구십 번, 백구십일 번. 풀어봤어? 풀어봤니? 구십 번, 구십일 번 괜찮아? 구십일 번 어려울 텐데? 아니야? 구십 번, 구십일 번 다 해볼게. 난 다, 다 괜찮은 문제인데. 응? 자, 볼까 한번? 응? 백구십 번 보세요. 백구십 번. 자, 보시면은 자, 두 근의 합 나왔는데, 얘들아, 백구십 번은 여기다 개념 하나 좀 이제, 새로운 개념은 아닌데, 여기 보세요. 사의 x승 나왔고, 빼기 이의 x 더하기 일 나왔고, 빼기 a는 영 나왔지? 더하기 a야, 빼기 a야. 음, 빼기 a 나왔구나. 자, 두 근의, 두 근이 뭐라 나왔냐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일 나왔구나. 음. 자, 이거는 모른다기보다도 헷갈려하는 개념이니까 잘 보세요. 문제에서 나왔던 요 첫 번째 단어, 요 근이 있죠, 근. 두 근이라고 하는 거는 무슨 값 얘기하는 거야? x값 얘기하는 거지, x값. 음. x값을, 어, x값을 알파 베타라고 해봐. 그럼 니네한테 첫 번째 준 힌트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일 준 거잖아. 그죠? 여기 딱 네모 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니네가 하는 거 하는 거야. 아는 거. 요게 뭐야? 이거 치환할 거 아니야? 이의 x승을 t로 치환할 거 아니야? 양수일 거고. 그죠? 그럼 다시 쓰면 어떻게 돼, 얘가? t의 제곱일 것이요. 얘가 몇 t야? 이 티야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번호 써줄게요. X값을 먼저 언급을 하세요, 너희들이. 두 번째는 치환해서 쓰는 거 이렇게. 자, 세 번째가 중요해요. 세 번째가. 세 번째는, 음. 자, 세 번째는 여기다 씁시다. 세 번째는, 자, 내가 이렇게 바꾼 t에 관한 방정식에 t값은 뭐랑 뭐로 언급됐니? 문제에서 나왔는데. 문제에서 나온 게 아니라 이거 보고서. t값은 뭐랑 뭐로 언급됐어? 알파 베타라고 쓰면 틀리죠? 왜? 알파 베타는 누구에 대한 문자였어? x값에 대해서 쓴 거잖아. t값은 뭐냐고 물어봤잖아, 내가. 뭐라고 생각해? T값은 그냥 모르니까 피큐라고 쓰면 또 문자가 등장하니까 안 되고, 아, 물론 피큐라고 써도 되는데 이제 헷갈려요. 그러니까 아예 t값은 요렇게 돼 있잖아. 요렇게 요렇게 있는데 요 x자리에 누구누구 들어가기로 했니? 문자가 알파랑 베타 들어가기로 했으니까 여기다가 t값은 이의 몇 승이야? 알파승 이의 베타승으로 준 거야. 알겠지? 아, 그러면은 이걸 보세, 보시면은 이 이 차 방정식에 두 근이 나온 거야. t값 두 근. 알겠지? 그럼 둘이 합쳐볼 거 아니니? 이의 알파승과 이의 베타승 합치면 얼마 나온대? 문제에서. 지금 요거 봐봐. 합치면 이 나오지, 이. 곱하면 뭐 나와? 이의 알파승 곱하기 이의 베타승은 a 나오잖아. 근데 알다시피 니네가 알파 더하기 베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얘를 건드리면 안 됩니다. 얘는 아무렇게나 계산이 안 돼요. 근데 얘는 계산되잖아. 밑이 통일돼 있으니까 이의 몇 승으로? 알파승과 베타승 더한 걸로 계산되고, 이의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일로 나왔으니까 얘가 이분의 일 나올 것이고, 그 값이 얼마라고? 그 값이 a라고. A는 이렇게 찾는 거야. 알겠지? 다시 한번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요겁니다. 요거. 자, 여기 넘어가는 거. 음. 치환을 하면은, 치환을 하면은 근의 형태도 바뀌어요. 근의 형태. 근의 형태도 바뀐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너희들한테는 x값을 알파 베타로 줬지만은 이의 x승을 t로 치환하는 바람에 그 t값은 이의 알파승, 이의 베타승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야. 바뀐 근의 형태로. 응? 이거 기억 잘하셔서 풀어봅시다 한번. 그래서 답은 나왔죠? A값은. A값은 그렇게 백구십 번 구하시면 되고, 응? 자, 그러면 저기 백구십일 번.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백구십일 번은요, 고일 과정이 좀 정확하게 안 정해져 있으면은 힘들 것 같아. 응? 자, 얘도 이의 x승을 t로 치환하자. 치환하고 양수 조건 나왔으니까 쓰시면은 t의 제곱 쓰실 거고, 그 다음에 빼기 에이티 나올 것이고, 더하기 사는 영 나왔어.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라고 했어, 얘들아. 서로 다른 두 실근, 어? x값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있으라는 얘기지, x값이. 그럼 t값도 두 개가 있어야 되지, 얘들아. 그지? 응. 자, x값이 서로 다른 두 개가 존재한다고 했으니까요. 그걸 옆에다가 쓸 거야. x값이 두 개 존재하면 얘 여기 x값이 일, 삼 이렇게 쓰면 이의 일 승, 이의 삼 승 t값도 다르게 나오잖아. 이게 일 대일이라서 그런 거야. 그래서 x값이 다른 게 나오면은 t값도 서로 다른 두 개가 존재해야 돼. 그래서 문제를 되게 간소화시키면 어떻게 돼요? 저 t에 관한 이차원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이 존재할 조건 쓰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실력이 나오는 거야. 저걸 판별식 쓰는 사람이 있으면 바보예요, 바보. 뭐 바보는 아니, <laughs> 아닌데 하여간 판별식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내 얘기는. 왜 판별식 쓰면 안 될까요? 판별식 써도 되잖아, 선생님. 이 차인데? 니네 판별식 쓸 때 잘 기억할 게 뭐냐면은 판별식은요, t가 뭘 갖든 간에 상관없어. 그럴 때 판별식 쓴 거야. 뭔 얘기인지 알아? x제곱 빼기 에이엑스 더하기 오는 영일 때, 야, x값 두 개 갖도록 해봐. 그럼 니네 바로 판별식 쓰죠. 그냥 a제곱 빼기 이십 쓰잖아. 그게 영보다 크다 해서 a 조건 구하잖아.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x값이 플러스 같든 마이너스 같든 상관없다는 거야. 부호가 상관없다고. 근데 얘는 상관있죠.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부호가 상관있는 거야? 아니, 치환한 얘는 뭐라고? 항상? 치환한 t는 항상 양수야, 양수. 그래서 t값도 서로 다른 두 개가 존재하는데 서로 다른 뭘로 존재해? 그래서 그냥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양수근 두 개를 존재해야 돼. 양수. 응? 양수 두 개가 있어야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호가 결정되거나 범위가 결정되잖아요, 얘들아. 부호가 결정되거나 범위가 결정되거나 어떤 값이 결정되잖아. 값보다 크다, 뭐 삼보다 크다 이런 거 나왔을 때는 얘는 판별 쓰는 게 아니라 함수로 봐야 돼, 함수. 얘를 에프티라는 이차함수로 보세요. 인수분해도 안 되지 않냐? 지금 이거 얘기하는 건 고일 과정이야, 얘들아. 알겠지? 인수분해가 안 되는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양수인근 두 개 존재할 조건 찾는 거야. 그럼 이 이 차 함수가 여기 있는 오른쪽 얘가 무슨 축이라고? t에 관한 이 차식인가 t축이라고. t축. t축과 만난대. 만났는데 몇 군데에서 만나야 돼? 두 군데 만나야 되고, 또 만나는 위치도 어디라고? 양수에서 두 군데 만나도록 하라고. 그럼 니네가 x축, 아니 t축, t축을 딱 그려봐봐. t축 그리면은 영보다 오른쪽에서 두 개 만나려면 이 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고. 일 학년 때 배웠잖아요. 영보다 큰 근 두 개 가진 조건 뭐였지? 영보다 큰 근 가져야 돼. 어, 어떤 특정한 숫자가 나와서 근의 위치라고 하죠. 이거 근의 위치. 근의 위치가 영보다 커야 된다고. 그럴 때 내가 뭐 떠올리라고 했는데 세 글자. 함수값 축의 위치, 판별식 이거 떠올리셔야 돼요. 알겠죠? 까먹지 말자. 이거 수투에서 또 나온다. 수투에서 나오니까는 다시 한번 어떨 때 이 차 방정식이 t값 아니면 x값이 부호 상관없이 할 때는 판별식 쓰면 되는데 이렇게 부호에 영향을 주고 있고 영보다 크다라는 어떤 특정한 숫자가 나왔을 때는요. 반드시 그 숫자에 대한 범위를 찾을 때는 한 축만 따져야 다 따져야 돼요. 조건을. 응? 자, 그래서 영일 때는 항상 양수근을 가져야 되죠. 위치상. 그래서 여기다가 에프 영을 집어넣을 거예요. 여기다 영 집어넣어봐. 영, 영 집어넣으면서 어? 아, 이건 자연스럽게 영보다 크다 나오죠. 사니까는. 축은 어떻게 돼? 축. 축은 여기가 뚜루루룩 보면은 여기 이분의 a지. 축은 어떻게 찾은 거야? 이거 완전 제곱식 바꾼 거잖아. 축은 이분의 a인데 그 축이 누구보다 커야 돼? 나와 있는 숫자는 영밖에 없잖아. 영보다 크면 되잖아. 영보다 크면 돼요. 음. 그래서 a가 영보다 크면 되는 거야. 이렇게. 같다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혹시? 근데 이것도 헷갈려 하는 것 같은데 같다 들어간다. 여기 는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생각을 해봐. 축이랑 영이랑 일치하는 데 있다고 쳐봐. 봐봐, 여기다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있으면은 t축 영이 여기 있고 얘가 이분의 a라고 쳐봐. 그럼 니네가 뚜루루루 이렇게 한 다음에 이차 함수를 요따구로 그릴 거 아니야. 이렇게 그릴 거 아니야. 근데 여기는 안 그려도 되죠? 양수만 그렸으니까 이렇게. 그럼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 이렇게 그려야 되겠지. 여기 만나도록 하라고 했잖아. 근데 몇 군데에서 만나니 이렇게 하면 지가 기껏 해봐야 한 군데밖에 안 만나죠. 그럼 문제에서 몇 군데 만나도록 하래. 서로 다른 두 군데 만나도록 하라고 그랬지. 맞아? 그러니까 갖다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이거. 설명 이해돼요, 이거? 축이랑 이분의 A랑 같은 위치에 있으면 이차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축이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하나 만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안 돼요. 나는 어떻게 만나도록 한다고? 양수 부분에서 두 군데 만나도록, 여기 부분에서 두 군데 만나도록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는 빼야 돼. 판별식은 어떻게 돼? 판별식 요 단어 때문에 이제 할 수 있죠. 서로 다르니까 판, 바, 뭐야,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되죠, 양수. 판별 써보자. D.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커야 돼요, 항상. 그래서 얘는 큰 큰 작다 나오죠? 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사보다 작은데 마이너스 사는 필요 없지. 응? 그죠? 음수가 안 된다고 해서 요거 때문에. 야, 얘는 항상 되는 거니까는 필요 없고요. 얘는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오케이. 얘는 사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오케이. 그럼 요 세 조건을 다 만족해야 되니까 결국 A는 누구보다 커야 돼? 사보다 커야 돼요. 이거 일 번이에요, 다. 알겠습니까, 이거? 그냥 판별식 썼다가는 몇 번 나와? 그냥 판별식 쓰면은 봐봐, 이거 나온다고 니네가. 그냥 판별식 쓰면 이렇게 나오니까 니네 뭐하니? 큰 큰 작작 하자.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 나오잖아. 그러면 안 된다고. 답이 사 번이 있잖아. 사 번 틀린다고. 응? 알겠어요? 음. 자, 그 다음에 또 백구십오 번은 어때? 해줘 말아. 백구십오 번. 정훈 어때? 괜찮아요?
네.
진짜? 백구십오 번 괜찮아?
지수 부등식에서는 몇 번 해볼까? 저기 거꾸로 해서 해볼까? 이백오 번 해볼까? 이백오 번 어때요? 이백오 번. 이백오 번? 응? 그 전 거에서 혹시 질문 있니? 그 전 거 있어요 혹시? 여기 안 풀어봤구나 니네. 이거 진짜 이씨. 응? 안 풀어봤어? 설마? 아니, 아니, 아니니? 자, 요거 빨리 해보세요. 이백오 번이랑 이백오 번만 해볼까? 이백오, 난, 딴 거는 좀 걸리적거리는 거 별로 없어 보이는데 이백오 번이 좀 그렇지. 응? 이백오 번 풀어볼 테니까 보세요. 음. 자, 요거 풀고 좀 쉬었다 가자. 이백오 번만 일단 해보고. 자, 이백오 번 가보시면 삼의 x승 더하기 이 나왔잖아. 자, 그럼 나는 이렇게 할게. 삼의 x승 곱하기 구 나올 거야. 구. 이렇게, 이렇게 쓸래. 그 다음에 삼의 x승 곱하기 삼의 p승분의 일 쓸 거야. 빼기 일. 이렇게. 이렇게 써가지고 얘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걸, 이 부등식을요, 니네가 이렇게 생각해. 얘들아. 일 학년 때 배웠던 거 기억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제일 기본적인 거 보세요. x 빼기 일 나오고 x 플러스 삼 나와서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거의 똑같은 구조를 만들었어, 내가 이렇게. 그러면 가운데 누구 박아놓고, 가운데 미지수 박아놓고 누구랑 누구 사이라고 대답하죠. 마이너스 삼과 일 사이 있다고 대답하지. 만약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 자, 만약에 삼 빼기 x 나오고 x 플러스 일 나왔어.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나왔어. 이건 어떻게 하니, 우리? 무조건 이 차 부등식은 기본적으로 여기 앞에가 마이너스 나오는 거 싫어해. 여기가 플러스 나오고 플러스 나오는 게 좋다. 미지수를 맨 앞대가리 쓰는 게 편하다고. 그럼 이건 어떻게 해요, 그래서? 부호를 바꿔줘서 귀찮지만은 한 번 더 부호를 바꿔줘서 얘 부등호까지 바꾼 다음에 이 구조 만들자. x 앞에 붙이는 거. 그러고서 x가 큰 거보다 크고 삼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 이렇게 해석하잖아. 이해돼? 저, 저거 보세요, 저거. 저거 보시면은 니네가 미지수를 이 덩어리라고 생각해. 삼의 x승 덩어리, 삼의 x승 덩어리가 미지수야. 그럼 얘가 작다라고 했으면은 어쨌든 니네가 써야 될 결과는 얘가 영 되는 값이랑 얘가 영 되는 값에 한해서 쓰지 않아? 얘가 영 되는 값, 얘가 영 되는 값. 물론 바, 바꿨으니까 얘로 해석할까? 얘가 영 되는 값, 얘가 영 되는 값. 얘가 영 되는 건 삼, 얘가 영 되는 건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석하죠. 일로 와보세요. 삼의 x승을 가운데로 놓는 게 맞지. 미지수니까. 삼의 x승 덩어리 자체를 그냥 두라고. 튀어나오지 말고 이건 굳이. 그럼 가운데 놓고선 누구랑 누구 사이 놓니? 얘가 영 되는 값은 몇 분의 몇이야? 삼의 x승 자체가 영 되는 거니까는 구분의 일 보이니? 구분의 일? 구분의 일 쓰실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영 되는 거 자체는 어 얘가 영 되는 거 좀 계산해볼까? 여기다가 삼의 x승 곱하기 삼의 p승분의 일 빼기 일이 영 된다고 했으니까는 어 넘기면은 는 일이잖아. 는 일이고 이거 옮기면 삼의 x승은 삼 피잖아. 그래서 삼 피 써야 돼. 삼 피. P 쓰면 틀리다 얘들아. x는 p라고 해서 여기다 p 쓰면 틀려. 나는 삼의 x승 쓰기로 했잖아.
그럼 걸리적거리는 게 하나가 더 있어요. 뭐 이렇게 써도 되는데 니네 알지? 삼의 p승이 커 구분의 일이 커를 모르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다라고 가능성을 열어둔 거야. 삼의 p승을 왼쪽에다 쓸 거야. 이렇게. 음, 이렇게. 알겠어요? 어. 그래서 첫 번째처럼 될지 두 번째처럼 될지 확인합시다. 자, 자, 밑이 다 통일되네. 삼, 삼, 삼 통일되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나오고 얘는 x 나오고 얘는 p 나오죠. 얘도 마찬가지네. 거꾸로 쓰면 되지. p 나오고 x 나오고 마이너스 이 나올 거 아니야. 자, 첫 번째가 돼요? 두 번째가 돼요? 문제 조건 잘 보시면 알 텐데. 첫 번째밖에 안 되는 이유가 뭐야? 자연수 p라고 한 거 보여? p가 양수야, 양수. 양수이기 때문에 이 조건이 되는 거지. 얘는 음수가 나오니까 마이너스보다 작은 건 음수잖아. 음수. 음수이기 때문에 두 번째 조건 그래서 버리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부터 카운팅 하자고. x가 마이너스 이부터 카운팅. 마이너스 일도 되고 영도 되고 일도 되고 이도 되고 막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왜? 여기서부터 정수 몇 개 세래? 스무 개 세래. 스무 개. 그럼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가지고 쭉 세면 되죠. 열여덟 개가, 아니, 스무 개가 되도록. 응? 근데 약간 요령 좀 필요하지. 이걸 언제 다 세고 있냐? 어디서 끊어질지 대충 감 오니? 숫자를 셀 때는 항상 다시 얘기하지만 숫자를 셀 때는 일부터 세 버릇 하세요. 항상 무조건 일부터 세 버릇 하는 거야. 일부터 어디까지 세야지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올까 하면은 전체적으로 스무 개 세기로 했지. 그러면 여기 세 개는 빠졌으니까 몇 개만 더 세면 돼. 열일곱 개만 더 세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하나고 얘가 두 개고 얘가 세 개니까는 얘는 맨 끝에 걸리는 정수는 얼마겠어 얘들아? 십육이야, 십칠이야, 십팔이야? 어, 십칠 걸리면 되는 거야. 십칠. 십칠까지가 돼야지만이 총 합쳐서 스무 개가 나온다고. 그럼 누구는 안 돼까지 생각해야지. 누구는 안 돼. 그 다음 숫자인 십팔은 안 돼까지 생각해야 되죠. 그래서 자연수 P는 십칠까지 가는 거야. 십칠. 응? 여기 십칠까지 가야 되는 거 보여? 보여? 알겠죠? 이 모의고사 나쁨 잘 봐두세요. 그리고 내가 어렵게 생각하는 거는 요 카운팅 하는 거, 세는 거는 그나마 니네 잘 알아들을 건데 요, 요거 좀 잘 봐도 삼의 x승을 가운데 놓고선 양 사이드로 얘기하는 거다 이렇게. 응. 자, 일단 지수부등식까지 얘기했고 좀 쉬었다가 저기 어려운 거 좀 내가 몇 개 좀 풀어주려고 해요. 하다가 그 다음에 시간 남으면은 저 기출문제 풀 테니까 화장실 갔다 와서 오십 분부터 다시 합시다. 알겠죠? 응? 졸리지? 응?